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킥보드 부품 중에 소개시켜줄 부품 중에 하나가 음, 후미등입니다. 후미등. 어, 깜빡이 되고 좌우측 깜빡이 되는 후미등입니다. 후미등이고요. 어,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후미등이 이렇게 돼 있죠. 이쪽에 아우디 형식으로 후미등이고요. 길이는 이제 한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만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요 배선 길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 있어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뭐 스위치 라인선하고 콤보 써서, 어, 써야 되지, 써야 될 것 같고요. 이, 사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콤보 라이트 엘이디 들어가는, 어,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는 식이죠. 요거는 동영상이 있어요. 동영상이 있으니까 고정부 두 개가 있고, 어, 여기 볼트 두 군데 볼트가 있고요. 어, 측면에다가 이렇게 다셔도 되고 좀 꺾어서, 어, 눕혀서 다셔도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다는, 어, 달게 돼 있어요. 달게 돼 있고, 요, 요 밑판은 스윙은 되지 않아요. 스윙 되면 참 좋을 건데 스윙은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달거나 하판에다가 어디서 이렇게 해서 붙이는 식으로 해서 달면 돼요. 여기 상시 라이트는 계속 들어와요. 또 이쁘게 여기는 깜빡이 들어오고 깜빡이 들어오고 라이트 들어오고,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후미등용으로, 후미등용으로 쓰시면, 아, 좋습니다. 요거 영상은 저번에 제가 시연하는 영상이 있었죠. 영상을, 아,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되고요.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올려 놓을게요. 테레레레레.